온전한 제자도 11장 영적 세대들 367쪽에서 382쪽. 1절 또다시 제자들을 만들어야 할 책임, 거룩한 신탁. 2절 바울과 디모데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3절 제자들을 또 만들려면 목적 있는 반복된 행동이 필요하다. 4절 제자의 재생산과 배가의 특징들. 첫째, 흉내냄이 아니라 본받음. 둘째, 다음 세대로 전해질 수 있을 것. 서론. 내 조부는 매사에 15분 먼저 서두르셨다. 그게 그분의 방식이었다. 나는 어른이 되어 시간을 지키는 법을 따로 훈련할 필요가 없었다. 자라는 동안 조부는 내가 시간을 지키는 사람이 되도록 가르치셨다. 그게 그분이 내게 시키신 영성 형성이었다. 그런가 하면 나는 많이 가지지 않고 소박하게 산다. 허리띠도 평상복용 하나와 정장용 하나뿐이다. 신발도 평상복용 하나, 정장용 하나뿐이다. 나는 그렇게 살도록 교육받았다. 제자도는 내가 받았던 15분 먼저 서두르는 훈련과 아주 흡사하다. 내 조부는 15분 일찍 서두르시는 본을 보여주셨다. 나는 그분이 보여주신 본을 늘 지켜보았다. 조부는 정말 매사에 15분 먼저 서두르셨다. 나는 허리띠나 신발의 경우처럼 늘 소박한 생활 태도를 견지하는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행위들도 지켜보았다. 나는 조부의 그 특징이 바람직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거칠에 치중하여 늘 적자에 허덕인 나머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비춰지는 것보다 소박하게 사는 것이 스트레스도 덜하기 때문이다. 결국 나는 조부의 그 유별난 점을 내 자신의 특징으로 만들었다. 나는 아예 그런 생활이 내 천성의 일부가 될 때까지 연습했다. 제자도와 가장 많이 결합된 단어를 들라면 아마 재생산일 것이다. 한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만들어내는 것. 그걸 아셨든 모르셨든 조부는 내 안에서 당신의 행동을 재생산하셨다. 예수님이 당신 제자들을 훈련시키셨듯이 우리도 그분과 똑같이 일해야 한다. 제자들을 양육한다면 대위임령을 완수할 수 있다. 만일 우리가 제자 양육이라는 이 과정을 게을리한다면 온 세상을 향해 나가라는 그 사명은 시들고 말 것이다. 지금은 우리가 제자도의 과정과 대위임령을 완수할 사명을 시들게 했음을 인정해야 할 때다. 1장에서 나는 대위임령에 순종할 전략으로 오로지 배가 방법만을 고수한 것은 실패했다고 지적했다. 실제 삶을 들여다보면 도표와 그래프에서 볼 수 있는 멋진 균형은 찾아볼 수 없다. 나는 한 사람이 6개월 동안 두 사람을 훈련시키고 그 두 사람이 이어서 6개월 동안 다른 두 사람을 찾아내어 제자로 길러내는 사례를 실제로 본 적이 없다. 삶은 그런 식으로 착착 이루어지지 않는다. 솔직히 말하면 6개월이 지난 뒤에도 사람들이 변화를 일으키기에 충분한 기술과 성품을 만드는 경우는 자주 일어날 수가 없다.
영적 재생산은 영적 세대들을 만들어낸다. 이 세대는 불과 몇 분 정도의 시간을 지닌 짧은 것일 수도 있고 수십 년 정도의 시간을 지닌 긴 것일 수도 있다. 나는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헌신한 사람들이 그들이 헌신한 바로 그날 그들의 가족 전체도 똑같은 헌신을 하도록 만든 일을 안다. 이런 경우는 그 가족들이 같은 날 기독교 신앙에 들어갔다는 점에서는 동일한 영적 세대라고 볼 수 있겠지만 예수님이 내리신 더 철저한 명령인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에 비추어 본다면 그들을 한 세대로 볼 수는 없을 것이다. 우리는 초심자 교육과 훈련을 너무나 게을리했지만 다행히도 교회는 계속되고 있다. 당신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셨던 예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다. 그렇지만 한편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협력을 요구하시고 그 협력을 필요로 하신다. 하나님은 제자도의 과정을 우리가 참여하는 과정으로 만드셨다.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살고 있다는 것, 그 자체를 자랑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살고 일하며 유희를 즐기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작은 그리스도들이 되라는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 교회사를 살펴보면 일정한 목적을 띠고 잘 계획된 훈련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은 영향을 미치게 했다. 중세 내내 기독교를 하나로 뭉치게 했던 수도사들은 일정한 목적을 품고 연단을 받았으며 형식을 갖추었다. 우리가 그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수백만의 남녀들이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일상의 고단한 삶 속에서도 신앙을 굳건히 지켰다. 제자의 재생산과 배가라는 두 접근법을 결합해서 온 세상을 놀랍게 변화시키는 제자도를 만드는 것이 어쩌면 가장 좋은 상황일 것이다. 제자도의 모든 내용과 마찬가지로 놀랍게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새롭게 보이는 것들을 발견한다. 이 말은 바울과 그의 제자들이 본을 보여주었던 영적 세대 접근법의 경우에도 분명 맞는 말일 것이다. 1절 또다시 제자들을 만들어야 할 책임, 거룩한 신탁. 우리는 복음의 거룩한 신탁을 후대에 전해야 한다는 점을 가장 설득력 있게 증명하는 내용을 한 지도자와 한 제자 사이의 서신에서 발견할 수 있다. 물론 내가 말하는 한 지도자는 사도 바울이며 한 제자는 디모데다. 바울은 이렇게 썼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 후서 1장 13, 14절. 그때로부터 약 2000년이 흐른 지금 우리 시각에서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건넨 이 말을 단순한 격려 정도로 쉽게 치부할 수도 있다. 그러나 바울은 단순히 어떤 이론을 천명하는 게 아니다. 그는 진심으로 자신에게 신실함을 보이라고 호소하고 있었다. 당시 아시아 지방에서 그를 도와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고 그의 두 친구였던 부겔로와 허모게네 역시 그를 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디모데의 신실함이 더욱 절실히 필요했다.
그것은 거룩한 신탁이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첫 몇 세기 안에 사멸될 수도 있었다. 제도와 문화의 관점에서 볼 때 지금보다 그때의 기독교가 오히려 더 연약했다. 그러나 약 300년이 흐른 뒤에 기독교는 당시 문화에 없어서는 안 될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 오늘날 디모데가 바울로부터 이 서신을 받을 당시 목회했던 현대 터키의 도시 에베소는 지금은 폐허가 되었다. 교회는 사라지고 이슬람교가 터키를 지배하고 있다. 그런데도 기독교가 살아남은 것은 디모데에게 맡긴 거룩한 위탁물이 에베소 교회가 아니라 복음이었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복음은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전해지는 보배다. 이 복음이 퍼지면 하나님 나라도 넓어질 것이다. 2절 바울과 디모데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복음이 계속 퍼지려면 두 종류의 사람이 필요하다. 첫째는 바울 같은 사람이다. 바울 같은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나는 이 복음을 신탁받았습니다. 따라서 나는 이 복음을 보호하고 진작시킬 성품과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이 복음을 다시 전해주어야 합니다. 당신은 부모로서 그 복음이 당신 가족에게 전해지길 바랄 것이다. 신앙의 여정에서 모든 자녀가 똑같지만은 않다. 어떤 자녀는 아예 복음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가 하면 그 복음을 좋은 것으로 여기면서도 유일한 것으로 여기지는 않는 자녀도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당신이 떠난 뒤에도 그 거룩한 신탁 사무를 이어갈 사람을 적어도 한 명쯤은 찾아낼 수 있다. 둘째, 필요한 사람은 디모데 같은 사람이다. 바울은 디모데 자신을 신뢰한 것보다 더 많이 디모데를 신뢰했다. 디모데는 교회에서 공격받고 있었고 나이도 어렸다. 교회 곳곳에 바울에 비하면 이 친구는 애송이잖아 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었을 것이다. 물론 그들 말이 옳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디모데를 부르셨다. 그는 신실함을 견지하며 끝까지 참아내려고 했다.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 후서 1장 7절. 3절 제자들을 또 만들려면 목적 있는 반복된 행동이 필요하다. 디모데는 굳건한 확신을 갖지 못했지만 그래도 바울은 그를 격려하고 권면해서 행동에 나서도록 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디모데 후서 1장 5절 6절.
디모데는 자신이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부르심을 향한 불꽃은 꺼지기 직전이었다. 바울은 디모데가 그 남은 불꽃에 다시 불을 붙이기를 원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고 당부한다. 디모데 후서 2장 1절. 바울은 디모데가 복음이 디모데 자신의 삶 속에, 에베소 교회의 삶 속에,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나라 안에 계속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효과적인 행동에 나서기를 원했다. 그래서 바울은 제자를 재생산하는 일과 관련된 성경에 나온 말씀 가운데 가장 유명한 말씀을 천명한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디모데 후서 2장 2절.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과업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디모데가 바울에게 들은 바를 다른 이에게 전하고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군인의 연단, 운동선수의 비전, 농부의 인내가 필요하다. 디모데 후서 2장 3절에서 7절. 바울은 디모데가 나태함과 지루함과 충동의 유혹을 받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우리 문화가 읊조리는 주문은 무엇인가? 희생 없는 승리, 비전 없는 성취, 그리고 지금 당장 승리를 얻고 그 대가는 나중에 치르겠다는 태도가 지금 우리 문화가 강구하는 내용이 아닌가. 그러나 긴 세월을 뛰어넘어 지금도 우리 귀에 울려 퍼지는 바울의 짧은 권면을 들어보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 후서 2장 3절. 4절. 제자의 재생산과 배가의 특징들. 디모데는 자신도 없었고 격려가 필요한 상태였다. 그러나 그는 이후에 지도자들에게 본을 보이는 자질들을 몸소 보여주었다. 사람들을 적절히 선택함. 누군가에게 책임을 맡길 때 그 사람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은 신실함이다. 신실한 사람은 제 시간에 나타나는 사람이요, 자신이 하겠다고 말한 일은 기필코 끈기 있게 해내는 사람이다. 바울이 디모데 후서 2장 2절에서 충성된이라는 말을 쓰는 것도 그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시간을 엄수한다. 그런 사람들에게 방을 하나 만들거나 어떤 연설을 책임지고 맡아달라고 요청했다면 그 일이 제대로 이루어질지 염려하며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런 신실함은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 신실함은 신실한 나무에서 저절로 떨어진 열매가 아니다. 대개의 경우 신뢰를 얻을 만한 성품은 개발된 자질이다. 누군가가 그들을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훈련시킨 것이다. 그건 마치 내 조부가 매사에 15분 먼저 서두르도록 나를 훈련시킨 것과 똑같다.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는 많은 지도자들의 가장 큰 소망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자기 주변을 자기가 점검하고 살펴볼 필요가 없는 신뢰할 만한 사람들로 채우는 것. 점검하고 살펴볼 필요가 없는 사람들과 일하려면 많은 시간을 내서 사전에 그들을 점검해야 한다. 심지어 가장 신뢰할 만한 사람들도 책임감 있는 자세를 지녀야 한다. 그러나 사람들을 신뢰할 수 있어서 그들을 점검하는 것이 그저 요식행위에 그치게 된다면 정말 좋은 일이다. 지도자들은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 변명하지 않는 사람들, 일에 열정을 품은 사람들을 원한다. 당신이 개발해야 할 신실함이 바로 이런 것들이다. 각자가 신탁받은 거룩한 것을 전하다. 위임은 조직을 관리할 때 가장 고심해야 할 문제다. 기업체 대표들이 업무에서 가장 고심하고 당황하는 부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일을 넘기는 것이다. 그러나 재생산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일은 위임보다 더 포괄적이다. 재생산은 어떤 과업을 완수하는 것 이상의 일이다. 재생산은 변화된 삶을 전하는 일이다. 변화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변화되도록 돕는다. 신뢰할 만한 사람들은 다른 이들을 가르칠 수 있다. 그들은 다른 이들을 보살핀다. 그들은 자신들의 가슴에서 열정이 고동치는 것을 느낀다. 그들에겐 감화력이 있다. 그들은 멈출 수 없는 파도다. 진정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일을 위임하려면 훈련과 시간표와 계획과 과제가 필요하다. 그러나 주위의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깊은 열정은 그들에게 연료가 된다. 복음이 이 세대로부터 다음 세대로 또 다음 세대로 끊임없이 전해지려면 그 연료가 필요할 것이다. 만일 당신이 제자들을 재생산할 과업을 진지하게 떠맡을 것을 놓고 깊이 생각한다면 당신의 내면으로 깊이 파고들어가 그 안에 있는 열정이 타오르게 하라. 그런 다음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주위의 신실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렇게 시작하면 된다. 적합한 사람들에게 전하다. 적합한 사람들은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다. 가르칠 수 있다는 말은 가르침의 은사를 의미하지 않는다. 이 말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른 이들에게 설명하고 보이는데 관심이 있고 그럴 능력이 있다는 말이다. 그 영혼이 연약하거나 관심이 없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룰 수 없는 사람들도 있다. 성경의 영문 역본 중 하나인 NIV는 디모데후서 2장 2절에서 충성된을 qualified, 자격을 갖춘, 능력 있는으로 번역해 놓았다. 신뢰할 만한 사람인데 가르칠 만한 능력이 없는 경우도 종종 있다. 그런가 하면 가르칠 만한 능력은 있는데 신뢰할 수 없는, 그래서 결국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있다. 적합한 사람은 신실함과 능력을 모두 갖춘 사람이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가 시간을 함께할 사람과 심혈을 기울일 사람을 주의해서 결정하라고 당부한다. 모든 지도자들에게는 이 결정을 내리기가 참 힘들다. 지도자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지도자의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한 지도자가 문제투성이인 사람보다 신뢰할 수 있고 자격 있는 사람들에게 집중하기 시작하면 때로는 다른 사람들한테 시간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기도 한다. 아무리 그 의도가 좋은 지도자라도 더 큰 문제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고 마음먹게 되면 정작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 슬픈 일이지만 그 역할이 포괄적이고 소명 수행에 무능한 지도자들이 이런 결과를 맞게 된다. 그리스도인을 이끄는 지도자의 소명은 복음을 지키고 다시 그 복음을 제자들에게 위탁하며 신실하고 자격 있는 사람들을 통한 복음의 재생산과 배가를 적극 추진하는 것이다. 흉내냄이 아니라 본받음. 엘비스 프레슬리를 흉내내는 경우가 아니라면 큰 사랑을 받는 지도자를 흉내내는 것이 큰 모욕은 아니다. 젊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영웅이 입는 것과 같은 운동복이나 옷을 입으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서신에서 흉내내는 것과 성경이 말씀하는 본받음을 엄연히 구별하고 있다. 고린도 교회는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었다. 적어도 4개의 파당이 교회의 주도권을 차지하려고 다툼을 벌이고 있었다. 첫째는 아볼로파였다. 이들은 달변가였던 선생 아볼로를 사랑했다. 게바파는 위대한 어부였던 베드로의 섬김을 사랑했다. 또 한 그룹은 오직 그리스도만이 따를 가치가 있는 분이라고 주장했다. 고상하게 들리는 주장이었지만 사실 이 말은 어느 누구에게도 책임을 다하기 싫다는 뜻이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의 창립자요, 그들의 영적 아버지였던 바울을 따르려는 사람들이었다. 바울은 외교관이 아니었다. 그는 사도였기에 필요한 때는 하고 싶은 말을 기탄 없이 쏟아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주도권을 둘러싼 싸움을 처리하면서 위대한 야구선수인 디지 딘이 높이 오지만 치기 힘든 공이라고 불렀을 법한 해결책을 제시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고린도전서 4장 14에서 16절.
바울의 대담한 해결책은 기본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었다. 그는 그 요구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는 말로 간결하게 제시했다. 싸움을 그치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복음의 전승을 따라 살기 시작하라는 말이었다. 이 대담한 말 속에는 두둑한 배짱이 들어있다. 바울은 이미 자신의 삶, 자신이 본을 보였던 모든 것, 그리고 자신이 한 모든 말을 한번 검증해 보라고 요구한 터였기에 거리낄 만한 것이 없었다. 다음에 바울은 주목할 만한 말을 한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고린도전서 4장 17절. 바울과 디모데는 그 기질이나 스타일이 극과 극이었다. 바울은 콧대 높은 경영자로서 자신의 능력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으로 유명했다. 그는 성격이 조급했다. 그러나 치러야 할 희생이 아무리 크더라도 자신의 소명은 담대하게 완수해내는 사람이었다. 디모데가 바울을 처음 만났을 때 바울은 거의 죽을 지경이 되어 디모데의 고향인 루스드라 성 밖에 버려져 있었다. 그러나 그는 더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기는커녕 일어나 흙을 툭툭 털더니 다시 루스드라로 돌아갔다. 고린도 교회의 분쟁을 수습하는 일도 힘든 일이다. 그 일을 수습하려면 확고한 의지와 용기가 있어야 한다. 하지만 디모데는 숫기가 없고 나서지 못하는 성격이었다. 그는 신경성 위염에 시달리고 있었고 쉽게 기가 꺾이는 인물이었다. 그런데도 바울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한 뒤 자신을 전혀 닮지 않은 사람을 고린도로 보냈다. 다음 세대로 전해질 수 있을 것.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해준 것은 분명 개성이나 의복이 아니었다. 그가 디모데를 고린도로 보낸 것은 적어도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자질이 디모데에게 있었기 때문이다. 첫째, 디모데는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이었다. 여기서 다시 신실한, 충성된 이라는 말이 등장한다. 당신은 폭발 직전의 상황에 줏대 없이 흔들리는 초심자를 보내지 않을 것이다. 당신이 신뢰할 수 있고 능력이 검증된 자로서 온갖 싸움을 겪으며 고통과 시련을 이겨낸 최고의 사람을 보낸다. 둘째, 디모데는 자신이 예수님이 사셨던 그대로 살아왔다는 것을 바울에게 상기시켜 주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 속에서 우리의 변화된 인격을 다시 만들어낼 것을 그리스도가 요구하셨다는 점이다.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것은 디모데가 바울 자신의 자질과 가르침과 인품, 즉 그리스도를 닮은 경건한 성품을 그대로 체득했기 때문이었다. 본받음은 겉에 나타난 특징들과 아무 상관이 없다. 오히려 바울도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을 배움으로 체득한 다음 디모데, 디도, 브리스길라, 아굴라, 누가 등등에게 전해주었다.
셋째, 디모데는 바울이 전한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전했고 바울과 똑같은 전략을 갖고 있었다. 바울은 여러 파당이 고린도 교회의 주도권을 놓고 싸움을 벌이다가 자칫 다른 내용의 복음이 득세할 수도 있는 위험성을 간파했다. 그는 이런 점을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도 이렇게 경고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갈라디아서 1장 7절 8절. 디모데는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가르쳤던 것과 동일한 말씀을 들고 고린도 사람들에게 갔다. 우리는 그 가르침들을 바울의 글과 설교 속에서 보게 된다. 제자를 다시 만들 수 있는 열쇠는 똑같은 말씀과 전략을 갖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복음의 메시지가 널리 퍼진다. 그렇다면 바울 같은 사람이 되고 디모데 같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사도 바울은 디모데 같은 사람들에게 전심전력을 기울였고 그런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게 했다. 우리는 인격과 말씀과 전략이 효과적인 제자의 재생산으로 귀결된다는 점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서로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똑같은 문화를 지닌 복제 제자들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된다. 제자들 나름의 개성은 그대로 허용할 수 있다. 하지만 인격과 말씀과 전략만은 강조해야 한다. 여기까지입니다.